주 동안 사용하고 치수를 재봤었는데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줄어드는 걸 확인을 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한 살 회계사무원 방금비라고 합니다. 이 괄사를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그립감도 굉장히 편해서 잡고 오랫동안 마사지해도 손이 불편하지 않았고, 확실히 오 분만 간단히 풀어줘도 다리에 부종이 많이 빠지고요. 그리고 바디로션을 바르고 마사지를 하다 보면은 손이 미끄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손수건도 같이 증정이 되어서 사용하기 더 편했어요. 플로나 바디로션을 사용하면서는 한 번만 발라도 촉촉함이 유지되면서 괄사가 끝날 때까지 덧바르지 않아도 돼서 좋았어요. 저처럼 다리 부종이나 붓기, 셀룰라이트 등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 이 제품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여름철이다 보니까 다리 노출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셀룰라이트가 더 잘 보이는데 그럴 때 이 괄사랑 크림을 사용해서 마사지를 해주면은 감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